나중에 씨 맺힐 때 와서 나도 씨 좀 달라고 그래야겠다.
아니, 씨를 저번에 따던 어디다 심으셨나? 저번에 씨를 따던데? 씨 따서 어떻게 하셨나? 더 부드러울 거 아니야.
데쳐서 나물볶음 해야지.
된장 무침 한번 먹어봤으면 좋겠는데?
아, 국은 아니고?
된장 무침. 나물을 해서 드시라는데?
된장. 나물로?
된장국에 넣어도 돼요? 된장국에 넣어도 돼요? 무쳐 먹으라고요?
한 군데서 너무 많이 뜯으면 안 되지 않나?
응? 아니, 봉실봉실한 거 뜯는 거야. 지금, 예. 예. 예.
방풍나물을 처음 먹어봤는데요. 식감이 굉장히 좋고요. 향도 굉장히 진하답니다.